안녕하세요. 정보통 딸내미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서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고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300가지가 넘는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거든요. 마그네슘은 뼈 건강에도 좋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마그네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나이가 드시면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고 또 어떻게 챙겨 먹어야 하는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다리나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근육이 뭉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런 경우 하지 정맥류 등으로 의심하거나 혹은 하루 이동 거리 등에 의한 짧은 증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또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답니다. 이 증상은 많이들 알고 있는 정보이긴 하죠. 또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는 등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도 하고 쉽게 피로를 느끼고 기운이 없는 느낌이 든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마그네슘은 뼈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족하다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또 변비가 생기거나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답니다. 이 증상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하고 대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지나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더 관심을 갖고 신경을 써야 할 증상입니다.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이런 증상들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지나치기 쉽긴 하지만 생활하는 데에 불편하게 한꺼번에 나타난다면 내 몸에 부족한 영양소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하고 마그네슘을 먼저 챙겨 드셔보세요. 그렇다면 마그네슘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모든 영양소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거예요.
마그네슘도 마찬가지인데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견과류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매일 간식으로 조금씩 드시면 좋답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오히려 소화불량이나 혈압 상승 등과 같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인 25에서 30g 정도를 조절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녹색 채소에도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양념을 많이 해서 드시기보다는 나물이나 쌈으로 드시길 권장하고 양념은 최소로 해서 조리하시기 바랍니다. 검은 콩, 렌틸콩 등 콩 종류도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하지만 콩도 많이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소화장애가 발생하거나 가스가 찰 수도 있고 신장 결석의 위험성을 높일 수도 있어요. 특히 갑상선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콩을 먹는 것은 건강을 더 나쁘게 한다고 합니다. 콩을 먹을 때는 다른 음식과 균형 있게 먹으려고 노력하세요. 굴, 새우, 고등어 등 해산물에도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요. 고등어 통조림, 연어는 높은 마그네슘 함량을 가지고 있으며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음식들이라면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겠죠? 만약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마그네슘 보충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남자는 350mg, 여자는 280mg 정도예요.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나 섭취하는 음식에 따라 권장량이 달라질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영양소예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정보통 딸내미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